네, 안녕하세요. 승끼입니다. 최근에 학교에 시간을 많이 뺏겨서 영상을 1개월 동안 못 찍었는데요. 일단 사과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 오늘 저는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. 칠성 스트롱을 가져왔습니다. 이 칠성 스트롱으로 챌린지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. 뭐냐면 일단 이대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탄산이 그냥 칠성 사이다보다 5배 이상 세다고 합니다. 칠성 스트롱으로 하는 챌린지가 뭐냐면 세 가지의 미션이 있어요. 첫 번째 미션이 입 대지 않고 스트롱 사이다 한 번에 마시기. 두 번째 미션은 칠성 스트롱 10번 흔들고 딸 때 한 방울도 흘리지 않는 것이고요. 세 번째 미션은 칠성 스트롱을 원샷하고 트름하지 않고 노래를 부르는 그런 챌린지입니다. 네, 원샷 도전해보겠습니다. 3, 2, 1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첫 번째 미션 실패. 두 번째 미션 10번 흔들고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따기 도전하겠습니다. 3, 2, 1. 하나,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엄청 지금 이 칠성 스트롱이 분노를 하고 있는데요. 만약 이 상태로 열면 제 운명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와, 방금 쏟을 뻔했어요. 카메라에 보였을지 모르겠는데. 와! 여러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냥 열어볼게요. 아, 또 떨어졌어! 바지가 지금 오줌질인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 미션. 원샷하고 노래 부르기. 먹어볼게요. 원샷하고 노래 부르기. 작!
방금 토가 나올 것 같았어요, 진짜. 근데 이 탄산은 500ml, 아, 400ml 밖에 안 돼요. 근데 이거 부글부글 탄산 때문에 속이 너무 울렁울렁거려요. <coughs> 네, 미션 실패했고요. 저는 두 번째 미션만 성공했습니다. 이 남은 것은 다른 병에 따라서 가족과 함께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러울 수도 있지만, 예, 이렇게 해서 칠성 스트롱을 가지고 챌린지를 해봤는데요. 약간 제가 너무 너무 약간 단순하게 실패를 해가지고 이 영상 재미있으려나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. 이제 뭐 저도 중간고사 끝났으니까 열심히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